여러분, 이 로봇이 또봇이에요. 또봇이 누명을 썼던 거라고요. 난동을 피운 건 가짜라고요.
아, 또봇이 이상해고.
전에 그 또봇 맞아? 저거 이상한데?
뭔가 이상한 거 같지? 아니,
한참 달라졌어.
그건 또봇이 업그레이드 돼서.
좋다. 짜리탄 Integration!
말씀드리는 순간 또 하나의 또봇이 등장했습니다. 이쪽도 또봇, 저쪽도 또봇. 과연 어느 쪽이 진짜일까요?
꼴 좋다. 짜리탄 태풍 스핀!
어서 피하세요!